멘트 주셨죠?
네. 한번 확인해 주세요.
네.
처음에 시작 앞으로 할게요. 이거 전체 동작이면 크게 뭐 저한테 한번 사이 좀 시그널 같은 거 주시면 제가 아예 뒤로 넓게 갈게요.
네네. 어, 오케이.
그 가장
거의, 거의 다 전체 동작 같아요. 처음 동작이 이렇게.
점프는 없죠?
네, 점프는 없고, 이거랑 두 번째가 그냥 이렇게.
없어요?
이거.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렇게. 네 번째는 그냥 스쿼트 버티는 거. 그 다음에 이렇게 갖고 오는 거. 마지막에 버피.
네, 네, 알겠습니다.
끝. 네.
그 호정 씨 확인요. 노래 킬 거예요? 노래 킬 거면 호정 씨 노래 킬 거예요?
아, 네네. 어, 소리 잘 들려요.
아, 알았어요.
아,
아니, 내
아, 노래 듣고, 아, 이거.
노래 듣고 있었다고요?
네?
노래 듣고 있었다고요?
아니, 아니, 이거 듣고 있었어요, 이거.
웃겨.
그렇구나.
소리 잘 들려요.
네. 어차피 동작 범위는 제가 이거 어차피 넓게 좁게 따라갈 거니까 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소리, 소리 체크 오케이. 그리고 자막.
자막이요? 잠시만요. 아직 안 떴어요. 어, 됐어요. 대, 대리님 이거 전신 띄울 수 있어요. 전신 띄우고 자막.
오케이.
어, 그거 말고는 없어요.
잠깐, 저거 한 번만 읽어야겠다.
네. 그렇죠. 동작은 어차피 제가 따라갈 거면 선생님 멘트 봐야 돼요, 혹시?
아니요?
오십 회, 삼십 회.
네, 어,
선생님 멘트 한번 해보실까요, 그럼?
네.
저 한번 해볼게요.
나 처음에 앞으로 좀 앞에서 찍을게요. 너무 멀어서.
근데 좀 화면이 어두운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트라텍 큐레이터 최정윤입니다.
화면을 밝혀봐요.
이번 팔월 한 달간은 근막 스트레칭 운동법으로 여러분과 사 주간 함께할 예정입니다.
더 밝게 하라고? 왜냐하면 필터가 없는 게 이거예요.
아,
필터 그래서 그나마 넣었던 게 지금 이건 또 너무 밝잖아, 사람이. 그래서 이 정도로.
오늘은 전신 근막 스트레칭을 준비했어요.
아, 아, 이거 아니에요.
여러분, 근막이란 혹시
이거 너무, 너무 밝아.
자, 이 정도.
무엇인지 들어보셨나요?
이 정도예요.
우리가 피하 지방 위에 근육이 있고 그 근육 위에 하나의 막으로
그러니까 뭐 없던 게 이거, 방금 했던 게 이거, 그 다음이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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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괜찮다.
이거 말고. 아까 그 약간 뽀슈.
이거 너무 괜찮아요?
오, 이거 좋아요.
난 좀 색이 바랄까 봐.
네.
이게 근데 제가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이게 색깔이 자꾸 변동이 되잖아요.
아, 그, 그러니까 이거 벽이랑 옷색이랑 구별이 잘 안 가네.
어떻게,
선생님 옷이 하늘색인데 약간 하얗게 보이는 거 보니까.
어떻게 할까요?
그러면 아까 그냥 그걸로 해주세요.
아니야, 나 이것도 나쁘진 않아.
그래요?
근데 내, 내 걸로 봐도 모르겠다.
음.
아, 난 근데 크게 뭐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어차피 제가 가까이 갔으니까 이 망정이지. 화장실 좀 하면 나오시겠습니까? 이 정도 화면, 화면 봐도 돼요. 이상해요?
어, 괜찮아요.
오케이.
뽀얀 게 괜찮아요.
이렇게 갑시다. 아, 내가 그 가인쌤 때문에 너무 죄송해가지고.
에, 뭐라고요?
사람을 내가 진짜 무슨 다른 사람을 촬영. 난 진짜 그 가인쌤 유튜브 안 봤으면.
아, 쌤, 근데 지금 머리, <laughs> 잠깐만. 쌤, 쌤.
아니, 머리를 어떻게 해야 되죠? 아, 머리를 괜히 잘랐어. 이거 수습이 안 돼요.
아, 됐다. 어, 됐어. 어, 쌤 머리 다시 묶어주면 안 돼요? 여기 잔머리가, 어, 잔머리가.
여기, 여기? 알겠어요. 알겠어요. 네.
약간 머리가 이렇게, 여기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laughs>
어, 레깅스 근데 그 실물보다 여기서 보니까 진짜 예쁘네요.
그죠? 이쁘죠? 이쁘죠?
아, 그, 아니야, 아니야.
이거, 이런 거.
이거 별로 안 비싸, 이거.
아, 저 여기 핑크 매트랑 되게 잘 어울려요, 뭔가.
율라웨 거. 아우, 다행이다, 다행이다.
소정 씨도 이뻐요.
안경 찐따 같이 나오는데요?
호수 진짜 하얗다.
아니, 찐따라서 하얗게 나와요. 오.
이 상태에서는
운동, 운동, 운동을 하시다가 궁금한 점이 있다면 채팅창으로 질문 주세요. 그러면 준비 운동 시작하고 운동 시작할게요. 자, 먼저
여기서는 뭉치를 못 해요.
팔월부터는 근막 스트레칭 운동법으로 사 주간 운동 진행됩니다.
현수 혹시 연결 끊겼, 끊겼어요?
네, 끊겼어요.
나무에, 나, 나무에도 결이 있듯이 우리 근육 근막에도 결이 있는데요. 그 근막은 거의 사선 방향으로 생긴 아이입니다. 사선 방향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어, 네.
그렇지만 평상시에 우리가 사선의 움직임을 거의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어, 돌발적으로 뭔가 움직임을 하다가 다치는 경우가 많은데요. 어, 저랑 함께하는 이 사십오 도 회전 동작을 많이 해주시면은 일상생활에서 다칠 염려나 담이 오는, 어, 그런 부담감을 조금 줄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바로 운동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어, 음악 보고.
딴, 딴, 딴. 어.
리허설 됐나요, 근데? 그렇지. 수정 씨 카메라, 카메라 꺼도 되죠?
네.